자, 608번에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2 더하기 x는 f2 x 요거 만족시킨대. 이건 무슨 말이야? X는 2에 대칭. 맞지? 자, x는 2에 대칭되게끔 하나 그려놓고 시작해볼까? 자, 이렇게 했는데 좀 크게 그릴게. X는 2가 여기 있다 할게. 아이고, 보자. 잠깐 지우고 여기가 x는 2라 하자. 그럼 x는 2에 대칭되게끔 그래프를 그리면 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네. 그러면 여기는 뭐 한 4쯤 되겠네. 여기가 0이니까. 됐지? 자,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지 뭐 이런 식으로 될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2의 대칭인 상황이야. 그냥 두 양수 AB가 있는데 B가 더 크다 했어. 그때 2-a에서 2 플러스 b까지, 2 플러스 a에서 2 플러스 b까지. 자, 양수 AB이기 때문에 2에서 a를 뺀 거, 그리고 2에서 b만큼 더한 거, 이런 식으로. 자, 간격을 한번 재줘보자. A가 B보다 작다 했으니까 여기 요만큼을, 여기를 2 플러스 a라 할게. 그러면 여기서 딱 대칭되게 이쪽으로 와서 여기가 2 마이너스 a가 되겠고, b는 더 크잖아. 그럼 b는 더 멀리 가겠네. 여기가 2 플러스 b라 할게. 그러면 저만큼 대칭되게끔 여기 와서 여기가 2 마이너스 b가 되겠지. 2 마이너스 a에서 어디까지? 2 플러스 b까지야. 자, 이만큼이야, 이만큼. 요만큼을 p1이라 얘기했고, 다음 2 플러스 a에서 2 플러스 b까지 요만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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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p2라 했네. 맞지? 그러면 자, 여기 B급 안 친 부분 어떻게 돼? P1에서 P2를 빼야 되겠네. 됐어? 자, 요걸 그대로 한번 적어볼게. 여기 요만큼은 P2가 돼. 다음 여기 요만큼은 P1 마이너스 P2가 되지. 왜? 이만큼이 전체 P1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 대칭되는 저쪽 반대쪽 여기 요만큼 요거 어떻게 돼? P2가 되는 거지. 됐네. 답에서 뭐 2-b에서 2 플러스 b까지야. 2-b에서 2 플러스 b까지 이만큼의 넓이, 이만큼에 대한 확률을 P1과 P2로 나타내시오. 안에 거 다 더하면 되겠네. P2 더하기 P1 마이너스 P2 더하기 P2를 하면 얼마 나온다? P1 더하기 P2가 나오겠네.